페이스북을 통해서 동철 집사님 항상 소식을 올려주시는데 위에 중보하고 기도하고 있었습니다. 저를 초대해 주신 동철 집사님께 제가 여쭤보진 않았는데 혹시 예배에 대한 말씀을 전주나 전전주나 혹시 나누셨었나요? 아니었습니까? 오케이. 네, 그럼 하나님 인도하심이 있었고, 또 만약 제가 예배에 대한 말씀을 잠깐 나눌 텐데 제가 만약 처음 이 말씀을 나누게 된다면 최소한 여러분 이 모임 중에 10번 이상은 예배에 대한 말씀, 예배가 무엇일까? 참된 예배자가 되기 위해서 어떠한 모습이 되어야 하는가, 이런 말씀을 많이 아마 나누시게 될 것 같아요. 그만큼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가장 많이 듣게 되고 또 배우게 되고 생각을 자주 자주 하게 되는 그 고민하게 되는 부분이 바로 예배입니다. 예배. 어떻게 하면 예배를 잘 드릴까? 어떻게 하면 바른 예배를 드릴 수 있을까? 또 예수님 말씀처럼 우리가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하는 예배자가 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는가? 그리고 과연 신령과 진정으로 드리는 예배는 어떠한 예배를 신령과 진정으로 드리는 예배라고 하는가? 제가 만약에 이 자리에서 여러분께 마이크를 전해드리고 한 말씀씩 해보십시오 했으면 아마 오늘 이 화요 모임이 수요 아침이 돼야지 끝날 겁니다. 그렇죠? 여러분 아무래도 예배에 대해서 한두 마디 또 그 이상 이렇게 잘 설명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제가 죄송하게도 기회를 드리진 않겠습니다. 어떻게 하면 우리가 정말 바른 예배, 참된 예배를 드릴 수 있을까? 오늘 본문 말씀은 여러분 함께 우리가 읽은 대로 기억나시는 대로 생각해 보시면 예배와는 별로 상관이 없는 말씀처럼 보입니다. 그렇죠? 어떠한 사건이 있었습니까? 바벨탑 사건이 있었죠. 인류 문명의 초기에 얼마나 시간이 많이 흘렀는지 모르지만 사람들의 언어가 하나였다, 이렇게 말씀이 시작이 됩니다. 참 이국 땅에 와서 영어로 고민하고 고생하는 우리의 모습을 생각해 보면 그 당시의 상황이 얼마나 참 이 천국 같은, 그렇죠? 모든 사람들의 언어가 하나가 되어서 서로 의사소통할 수 있었다는 것 참 꿈과 같다라는 생각도 잠깐 해봤습니다. 그런데 실상은 그렇지가 못했던 것 같아요. 인간의 언어가 하나였다는 것, 우리가 언어가 같은 사람들, 같은 민족 이런 경우에는 생각도 비슷하죠. 민족성이라는 게 있으니까. 그러니까 언어가 하나였다는 것은 사람들의 생각이 쉽게 하나가 될 수 있는, 일치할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이 많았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 생각들이 다 모여서 일치했던 부분이 어느 부분이었습니까? 생각이 모여서 우리가 성읍을 만들고 높은 탑을 쌓자는 거였어요. 그리고 그 탑을 하늘 꼭대기에 닿게 하자라는 것으로 그들의 생각이 모이게 됩니다. 여러분, 이 말씀이 바벨탑 사건이 창세기 11장부터 기록이 길지 않은 동안 기록이 되는데, 그 앞에 있었던 사건이 어떤 사건인지 혹시 기억나십니까? 노아의 방주 사건입니다. 노아의 방주 사건 이후에 잠시 그 이후에 그 족보가 조금 나오고 그리고 바벨탑 사건이 기록이 되는데, 사실 고대의 시간을 성경상으로 뭐 카운트를 해볼 수도 없고 한 세대를 몇 년으로 계산해 볼 수도 없는 일이라 얼마만큼의 시간이 흘렀는지는 잘 모릅니다. 그러나 굉장히 멀지 않은 시간에, 그렇게 멀지 않은 시간, 온 인류가 물로 싹 멸망해버리는 인류의 죄와 그 자만과 교만 때문에 싹 멸망해버리는 사건 이후에 잠시 족보의 설명이 있은 후에 처음 기록된 사건이 인간의 또 다른 모습의 교만함에 대한 말씀이었다는 것이 참 절망스럽게 만듭니다. 뭔가 좀 개선되고 뭔가 좀 나아지는 모습으로 인류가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그저 다람쥐 쳇바퀴 돌듯이 벗어날 수 없는 인간의 그 어리석음에 대한 말씀이 반복적으로 기록이 된다는 것이죠. 그들이 하나로 일치한 생각, 높은 탑을 쌓는 것, 왜 그런 생각을 가졌습니까? 그 이유가 무엇이었습니까? 우리의 이름을 내자라는 그러한 결론이었습니다. 그러한 목적이었습니다. 우리가 누구인지 show off 하겠다는 겁니다. 똑똑히 사람들에게 알게 하겠다. 하나님, 우리를 잘 보십시오. 여러분, 용감한 사람들이라는 그 개그 프로를 기억하실 거예요. 그렇죠? 손 이렇게 치켜들고 갑자기 그 생각이 나는데, 예, 누구 이름을 부르면서 우리가 누군지 아냐고, 예? 그러면서 팍 이렇게 한마디씩 하죠. 거침없이. 그렇죠? 아마 이 사람들의 모습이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예, 고대 시대의 용감한 사람들의 모습이 아니었는가. 나 이런 사람이다. 예. 그리고 그 이유는 온 지면의 흩어짐을 면하자는 것이었습니다. 노아의 홍수가 있었던 후에 하나님께서 주신 명령은 그들이 온 땅에 충만하여 퍼지라는 말씀이었습니다. 창세기 9장 1절을 보면 하나님께서 노아와 그 아들들에게 복을 주시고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온 땅에 충만하라 이렇게 명령하셨어요. 그런데 바벨탑을 쌓은 사람들은 흩어져서 퍼져나가는 게 싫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명령하셨지만 그걸 따르지 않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성읍을 만들고 탑을 쌓고 모여 살고 하나님께 도전하겠다는 겁니다. 즉 인간이 자기의 이름을 높이겠다는 얘기죠. 하나님의 뜻에 정면으로 거역하겠다는 뜻입니다. 이 세상 가운데 하나님의 뜻에 대해 가장 많이 이야기하는 곳이 어디입니까? 교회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다 제가 그냥 가정하건대 교회 신앙생활을 그래도 꾸준히 하시는 분들이라면 여러분 교회 안에 하나님의 뜻이 가장 높은 곳에 있습니까? 하나님 뜻 아래서 모든 사역과 모든 선교와 모든 우리의 신앙의 생활들이 착착착 그렇게 잘 organize돼서 아름답게 이루어져 갑니까?
참 안타까운 모습이지만 세상적으로 이해타산을 따지고 기술적으로 방법론적으로 하나님의 은혜보다 하나님의 사랑보다 하나님의 뜻이나 하나님의 섭리, 하나님의 계획보다 이러한 것들이 더 크고 더 강한 소리를 내는 것, 더 큰 영향력을 발휘하는 것이 세상 어느 곳도 아닌 바로 교회라는 그러한 사실이 우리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정말 목사로서, 성도로서, 사역자로서 아픈 이야기입니다. 만약 우리가 드리는 예배를 통해 하나님을 체험하지 못한다면, 그리고 우리가 예배드리는 이 시간에 성령이 우리와 함께하지 않으신다면 정말 얼마나 슬프고 절망스러운 일입니까? 상상조차 하기 싫은 일이죠. 그런데 예배 안에서 인간의 이름이 높여지려는 그러한 불순한 시도가 멈춰지지 않는 한, 그리고 인간의 능력으로 하나님의 뜻을 능가해 보겠다는 이러한 헛된 망상이 사라지지 않는 한 우리는 참된 예배자가 아닐 것입니다.
아멘.
우리가 예배를 시작하는 예배 부름, 예배 이렇게 entrance 하는, 들어가는 그 시간에 항상 묵상 기도하거나 또 조용한 찬양 가운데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갑니다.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 심령을 비우길 원합니다. 내 모습을 낮추기 원합니다. 이러한 찬양을 우리가 드립니다. 오늘도 우리가 그렇게 예배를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이 모습을 우리는 동양 아시안 백그라운드에서 도교가 있죠, 여러분. 도교, Taoism. 도교에서 말하는 무아지경, 자신이 자신을 찾을 수 없는, 자신이 없어져 버리는 그러한 황홀함의 경지라든지, 아니면 어떤 불교에서 얘기하는 무소유, 나의 것은 아무것도 없는 그러한 상태, 이러한 개념으로 우리가 혹시 이해하지 않느냐는 것입니까? 너무나 감사하게도 우리가 함께 고백했던 찬양 중에 예배는 내 이름, 내 뜻, 그리고 내 능력에 집중되어 있었던 그 시선을 하나님께 옮기는, 하나님 중심으로 돌리는 시간이 바로 예배라는 것입니다.
아멘.
아직 우리가 어린 예배자이기 때문에 예배라는 정해진 시간 가운데 우리가 그렇게 그러한 계기를 가지지만, 사실 우리가 ultimately 고백하는 대로 우리의 삶이 예배라면 어느 곳에 있더라도 우리는 항상 우리의 중심이 하나님께 있어야 할 것입니다. 그러나 최소한 우리가 정해놓은 시간, 정해놓은 장소에서 예배할 때 우리는 우리의 중심을 하나님께 돌리기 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배 이 시간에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하는 것이고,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기억하는 것이고, 은혜를 기억하는 것이고, 희생을 기억하는 것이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기억하는 것입니다. 그 예수님께서 무엇라고 말씀하셨습니까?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쫓으라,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아멘.
즉, 자기를 부인하고 그저 사라지는 것, 그저 공기 속으로 사라져버리는, 자신이 없어지고 아무것도 다시 찾을 수 없는 무존재의 상태가 되는 것이 아니라 나를 부인하면서 동시에 나의 십자가를 찾아 짊어지는, 그렇게 주님을 따르겠노라고 결단하고 그리고 실천하는 첫걸음이 내디어지는 곳이 바로 예배의 시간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형제의 자매 여러분, 우리는 예배를 통해 하나님의 영광만을 물론 높여야 합니다.
아멘.
그런데 우리가 어느 때 아주 자주 교회에서 성도님들 간에 예배를 마친 후에, 아, 오늘 예배 너무 멋졌어요. 오늘 예배 너무 아름답어요. 오늘 찬양도 너무 좋았고 교회 모든 장식도 아주 아름다웠고 많은 사람들이 모여서 큰 목소리로 하나님 찬양하고 오늘 너무 감동적이었어요. 이러한 얘기를 칭찬처럼 그리고 은혜를 나누는 그런 서로에 대한 격려사처럼 이렇게 나누는데, 그 가운데 우리는 예배를 담당했던 몇몇 사람들, 예배 안에 앞에 서서 인도하고 또 찬양했던 사람들이 어떤 예배의 그 퍼포머, 예배를 앞에서 움직이는 배우 같은 그러한 생각이 있고, 또 예배를 드렸던 사람은 함께 거기 동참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이 앞에서 performing 하는 것을 보면서 그저 spectator를 하면서 그들이 기뻐하고 그 가운데 감동을 얻었던 그런 어떠한 영화관에 갔던 뮤지컬 한 편을 잘 봤던 그러한 마음들로 우리의 마음이 예배를 드리고 있지 않은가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게 됩니다. 우리 모두는 하나님 앞에서 거룩한 퍼포머들입니다.
아멘.
앞에 서 있는 사람, 자리에 앉아 있는 사람, 혹은 보이지 않게 뒤 예배를 돕기 위하여 뒤에 방송실이나 조명실에 들어가 있는 모든 예배 동참한 사람들이 모두 다 하나님 앞에서 거룩한 예배자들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예배를 보시고 그리고 받으시는 오직 한 분이 바로 바로 우리의 하나님이십니다.
아멘. 아멘.
여러분, 얼마나 참 귀한 모임입니까? 원집사님께서 이러한 모임이 시작됩니다. 저에게 말씀하시고 그리고 함께 사역하면서 기도, 중보기도 부탁하시고 그 후부터 저의 마음 가운데에도 이러한 모임들이 모든 여기 함께 하신 분들의 비전과 마찬가지로 자주 많은 곳에서 더욱더 많이 생겨나기를 그러한 마음, 그렇게 비는 마음으로 저도 함께 기도를 동참하고 있습니다. 가끔 수요일에 설교를 할 때 수요일에 날씨가 좋지 않으면 성도님들이 많이 교회 오지 않으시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만약에 오신다면 비 오는 수요일 저녁에 오셨으면 좋겠다라는 그러한 농담을 하곤 하는데, 어쩌면 예수님께서 비 오는 화요일 저녁에 오실지 모르겠어요. 언제 오실지 제가 감히 말씀드릴 수 없지만 바로 오시는 그 시간에 우리가 하나님께 예배드릴 수 있다면, 예배드리고 있는 그 자리에 주님이 오셔서 우리를 만나주신다면 퍼펙트 타이밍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아멘.
여러분, 우리가 함께 그러한 귀한 예배자가 되기 위하여 앞으로도 더욱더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고 또 예배하는 우리의 모습 가운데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실 줄로 믿습니다. 함께 여러분과 찬양으로 우리의 마음을 함께 모아 고백하기 원합니다.
아멘.